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민선 칠 기 전반기 이 년간의 시정 운영이 마무리된 가운데 경기도에서는 민선 칠 기 후반기 주요 정책으로 공정조달기구 설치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일 경기도청에서 김기세 경기도 자치행정국장은 공정한 지방조달 시스템 자체 개발 운영 계획에 대한 기자회견을 개최했습니다. 경기도는 일반 쇼핑몰에서 유통되고 있는 물건의 가격을 나라장터 판매 물건과 비교했는데 실제 가격 비교가 가능한 동일 모델은 십 퍼센트뿐이었고 이들 제품 가운데 십삼 점 구 퍼센트는 시장 단가보다 비싸게 유통되고 있는 부분을 발견했습니다. 이를 해결하고자 도는 지난 삼월부터 공정조달 티에프팀을 설치해 조달 시스템을 운영하는 데 있어 구체적인 계획 수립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공공행정 관련 입찰 편의 제공, 빅데이터 분석과 모니터링 등을 체계적으로 운영해 오는 이천이십이 년 시범 운영할 예정입니다. 김기세 경기도 자치행정국장은 OECD 국가 중 중앙조달을 강요하는 국가는 한국과 슬로바키아뿐인데 독과점의 폐해를 개선하고 공정치 못한 시장 구조를 바꿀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한국방송통신사 최민아입니다.